마디, 촌. 하나, 둘, 셋. 작을, 소. 하나, 둘, 셋. 가운데, 중. 하나, 둘, 셋, 넷. 큰, 대. 하나, 둘, 셋. 먼저, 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날, 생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가르칠, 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. 배울, 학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. 학교, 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문, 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